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로 시작을 합니다. 이때 느헤미야는 수산궁에 있었어요. 이 기슬르월은 현재 달력으로 양력 11월 중순부터 12월 중순까지 해당됩니다. 이렇게 겨울이 되면요, 페르시아의 왕들은 수산궁에 있었어요. 그런데 이때 형제들 가운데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느헤미야에게 왔습니다. 이 하나니가 느헤미야와 어떤 형제지간인지는 알려져 있지 않아요. 다만 느헤미야 1장 2절에 형제라고 표현하고 있고 7장 2절에는 아우라고 부르는 것으로 봐서는 매우 가까운 사이로 보입니다. 느헤미야는 그들에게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은 어떤지 대하여 물었어요. 그런데 느헤미야는요, 페르시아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이에요. 남유다인들이 바벨론 1차 포로로 기원전 605년부터 잡혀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남유다가 멸망한 건 정확하게 역사적으로 기원전 586년으로 기록하고 있는데요. 지금 아닥사스다 왕 제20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가 기원전 444년이에요. 말하자면 교포 한 4, 5세 정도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제는 자신이 태어나고 자란 곳인 이 페르시아의 문화와 언어에 익숙해져 있어서 조국에 대하여 관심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이 하나니의 일행에게 자신의 민족과 조국에 대하여 묻는 것이었습니다. 그 조국에 대해서 궁금해했어요. 이에 그들이 대답하기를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에스라서 4장 7절에서 22절에 의하면요, 이스라엘 주변 행정관리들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보내는 고발장이 기록되어 있어요. 성전이 이제 건축되고 에스라가 남유다로 가잖아요. 이 에스라가 귀환을 한 이후에 폐파되어 있는 예루살렘 성읍과 성곽을 건축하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런데 주변 행정관리들의 상소로 모든 것이 무산되었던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예루살렘이 아직 성벽이 재건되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서 공격해 오면 여전히 쉽게 당할 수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느헤미야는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에스라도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면 안타까워하고 기도를 먼저 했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 역시 기도를 먼저 하는 사람이었어요. 느헤미야 1장 6절 끝절부터 보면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느헤미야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요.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였다는 것은 조상들의 죄예요. 정확히 얘기하면 느헤미야는 상관이 없는 것이죠. 그럼에도 느헤미야는 그 모든 죄에서 자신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죄인 것처럼 기도했어요. 성경 속의 지도자들을 보면요, 백성들이 죄를 지으면 마치 자신이 죄를 지은 것처럼 회개하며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죄라고 생각했던 느헤미야는 마지막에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이 아닥사스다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하며 기도를 끝마쳤습니다. 이때 느헤미야가 술관원이었죠. 당시 술관원은 왕이 마시게 될 술을 검사하는 임무를 담당하는 관리로요. 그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때에 따라서는 왕과 왕비의 말벗이 되기도 하고 상담자 역할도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의 절대적인 신임을 받는 사람이었고 왕에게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한 느헤미야가 조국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면서 보낸 후에 한 3, 4개월이 흘러요. 그래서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에게 포도주를 드리는 그때에 이 니산월이 양력으로 3월, 4월 정도 됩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전에는 수심이 없었는데 오늘은 수심이 가득했어요. 그러나 왕 앞에 이러한 근심 어린 얼굴빛을 하는 것은 왕의 노여움을 사서 파면이나 처형까지 당할 수 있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이 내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이렇게 이러한 왕의 말에 느헤미야는 크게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럼에도 느헤미야는 왜 수심이 가득했는지에 대하여 왕께 이야기했어요. 자신의 조국의 성읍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에 왕은 그러면 너가 뭘 원하냐 라고 하니까 잠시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한 이후에 느헤미야는 왕께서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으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서 그 성을 건축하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왕이 그러면 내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올 거냐라는 것이죠. 그만큼 느헤미야는 왕이 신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돌아왔으면 하는 사람이었어요. 이에 느헤미야는 기한을 정해서 말씀드리고요. 여기에 왕에게 두 가지를 더 요청합니다. 첫 번째는 유다에 무사히 통과할 수 있도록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써주세요. 두 번째는 왕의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려주셔서 나무를 공급하게 해주세요. 그 나무로 성전에 속한 문과 성곽과 소신이 살 집도 짓게 해주십시오 라는 것이었어요. 이에 하나님의 선한 손이 느헤미야를 도우심으로 왕이 모든 요청을 허락하고 뿐만 아니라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서 느헤미야와 동행하게 하여 안전하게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이 모든 일에 대하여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에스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에스라서 7장 6절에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7장 9절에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어, 7장 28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음으로, 8장 18절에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고, 8장 31절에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이렇게 에스라에서는 여러 번 반복되고 있어요. 이러한 하나님의 손, 특히 하나님의 오른손은요, 하나님의 권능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6절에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시편 118편 15, 16절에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그런데 출애굽기 15장 6절에요. 어떻게 또 기록하고 있냐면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오른손의 그 권능은 똑같아요. 하나님의 손의 권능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누구에게는 도움을 베풀어 주시고 누구에게는 재앙을 내리시는 거예요. 애굽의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않고 억지로 잡아두려고 했을 때 여호와의 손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사무엘상에서는요, 블레셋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가요. 이때 여호와의 손이 블레셋의 성읍에 큰 환난을 더하시고 독한 종기가 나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또한 한 가지 경우는요, 하나님의 백성일지라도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면 여호와의 손은 재앙을 내리십니다. 사사기 2장 15절에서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손의 권능은 하나님을 찾고 도움을 바라고 구하는 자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손이 권능을 베푸셔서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도우셨어요. 여러분, 에스라는요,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인들과 결혼했다는 말을 듣고는 잠시 넋을 잃었지만 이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 역시 조국의 성읍과 성문이 회파되고 백성들이 환난을 당하였다는 소식을 듣고는 괴로워하며 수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이렇게 기도하는 에스라와 느헤미야에게 하나님의 손이 도와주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손은 재앙을 내리실 수도 있고 하나님의 손은 권능을 베푸사 누군가를 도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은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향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셔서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역대하 16장 9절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시편 121편 1절 2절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환난이 닥치고 어려움이 생기고 근심이 생겼을 때 잠시 근심하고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도 하겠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손이 권능을 베푸셔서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선한 손이 항상 한성교회를 붙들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늘 도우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붙드시고 하나님의 그 권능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늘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도우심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